여보새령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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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작년에 한 번도 안 만났지?
응, 그니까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도 못하고.
그래도 난 항상 너희 SNS 되게 잘 보고 있어.
나도 새령이 염탐 맨날 해.
<laughs> 염탐 많이 해?
<laughs> 어, 어, 어.
어, 나도 고마워. 많이 염탐해줘서.
<laughs>
팔로우는 서로 우리 했지. 너도 팔로우 했어?
어, 아, 어, 알았어.
팔로우 해줘.
지금 할게.
팔로우, 나 인스타도 시작했거든.
아, 진짜?
어, 나 인스타도 했어.
어, 염탐하러 가야겠네.
어, 염탐하러 와서 댓글도 달아줘. 나도 마팔해야겠다.
너 아직 팔로잉 안 했구나?
어, 근데 인스타가 많이 팔로잉을 하면 별로 안 멋있어 보이더라고.
아, 맞아. 그렇긴 해.
그래서 나 법제처럼 우리 처장님 것만 팔로잉을 했어. 너는
난 시장님 거 안 했는데.
어,
나도 가서 해야겠다.
너 좀 세다. 시장님 거 나는 바로 하자마자 차장님 바로 팔로우했는데. 너희 코로나19 때문에 힘들면은 법제처에서 현장형 컨설팅이라고 하는 걸 하는데 알아?
어, 잘 몰라.
아, 그 지자체에서 조례 만들 때 이제 법제처에서 도움을 주는 건데 뭐 메일이나 공문이나 전화나 다 이렇게 요청할 수 있고 코로나19 때문에 장기화되면서 변화되는 것들이 많잖아?
응. 아,
그래서 그거를 하면은 좋을 거야.
맞아. 그거 뭐 돈 내야 되는 거야? 돈 내야 되는 거면 안 사고.
아니지. 아니야, 당연히 아니지. 함께 이렇게, 응.
너 자꾸 물건 파는 사람 같이 나한테 대해서 오랜만에 전화해서 나한테 하는 말이 그런 거라서 그냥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
아니야, 알려드리고. 너의 화두는 뭐야?
나의 화두는 항상 시민들이었는데, 아, 갑자기 눈물 나. 코로나로부터 시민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지. 그래도 너는 나보다 머리 안 커서 좋겠다.
어, 그러니까 나는 내가 머리가 되게 큰 줄 알았는데,
220cm.
에? 너 보고 깜짝 놀랐잖아.
응. 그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는 머리 진짜 작은 거야.
그치?
부러워.
은근히 비율도 있는 것 같아. 내 키도 크잖아?
머리 둘레랑 <laughs> 체스까지 키가 똑같아요.
어, 너 비율 좋더라. 나는 3등신? 그 정도? 좋게 보면 3등신?
근데 월, 근데 원래 캐릭터들에서는 그 비율이 좋은 거 알지?
응, 응.
나는 너무 커, 비율이 머리가 좀 캐릭터들 사이에서는 좀 작은 편이잖아.
음, 맞아, 맞아.
근데 캐릭터들은 자고로 머리가 커야지 귀엽고 재미가 있잖아? 부러워. 아주 큰 머리와 작은 몸.
진짜? 나 처음 들어, 그런 얘기.
응, 얼마나 귀여운데. <laughs> 너무 귀여워.
어, 고마워. 너도 귀여워. 대한민국 최고의 캐릭터가 되는 게 나의 목표야. 어때, 멋있지?
어, 너 정말 멋있다. 나는 가늘고 길게 가는 게 목표거든. 근데 진짜 가늘다가 너무 가늘어서 없어질 것 같아서
아, 어머,
없어져서 너무 가늘면 안 되니까 가끔씩
어, 어, 되게, 어, 맞아.
가끔씩은 어, 맞아.
너무 현실적이다, 너.
저 여기 있어요 해야 돼가지고.
잠깐만, 전화 오는데? 고양시청에서 전화 오는데?
고양시청에서?
미안해, 전화 왔어.
너,
나한테 전화했다가 전화 안 받아서 내 핸드폰으로 전화했나 봐.
응. 아, 어떡해.
바쁘다. 나는 사실 좀 다이어트 중이라 다이어트 사료 먹고 있어.
아니, 너가 뺄 살이 어딨다고 다이어트를 해.
너는? 응, 알았어. 그럼 나는 유지어터가 될게.
어, 더 쪄도 귀여울 거야. 못 걸어 다닐 내가 굴려줄게.
굴려준다고?
어.
어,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좋다.
아, 우리 뭔가 되게 친해진 것 같다.
이잖아. 그치? 같이 있는 것 같아. 떨어져도 함께 있는 것 같아.
응, 진짜. 앞에 있는 것 같아.
어, 완전.
신기해. 언제 만나냐?
종종 연락해. 나 밤에도 안 자.
그래.
나 밤 엄청 늦게 자.
여보새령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